반갑습니다. 요한복음을 통해 본 그리스도 여섯 번째 묵상, 참된 성전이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보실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어졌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상을 둘러 엎으시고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시고 주님이 이렇게까지 화를 내신 적이 없으시죠? 왜 그러셨을까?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성막을 만들어라 말씀하셔서 당신의 영광을 거기에 두셨습니다. 예수님 성전의 주인이세요. 그런 성전이 원래 하나님 의도하셨던 모습을 잃어버리고 변질되고 타락한 거죠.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 사건이 기록된 위치입니다. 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간적인 순서상 공생의 마지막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공생의 시작과 함께 이 사건을 맨 처음 기록하는데요. 여기에는 의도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부각시키고 정확하게 드러내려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사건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이 성막을 만들어라 말씀하시면서 그 성막에 임재하시고 예배를 받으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성전이에요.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뭔가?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그야말로 건물만 남은 거죠. 하나님의 임재도 무너졌고 하나님의 영광도 떠났고 온전한 예배도 사라졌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다시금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 어떻게 해야 하셨나요? 성전을 다시 세우셔야죠. 예수님 이걸 위해 오신 거예요. 요한은 이 사건을 서두에 기록함으로 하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천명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보시더니 불같이 화를 내십니다. 사람들을 내쫓기 시작합니다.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수님 성전을 가리켜 장사하는 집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성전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거룩한 성전의 성전됨을 부정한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께 따져 묻습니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일으키리라. 이 말을 듣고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사십육 년을 지었는데 내가 고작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고? 이 말을 그 당시는 아무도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이것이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인 것을 나중에 깨닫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또 한 측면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데요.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곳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더 이상 성전이 아니라 어디서든 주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이제는 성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성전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어떻게요? 자기 육체와 함께 이 성전을 헐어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세우겠다 그러셨어요. 주님은 성전을 우리의 심령에, 우리 안에 다시 세우셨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성전의 휘장처럼 자기 몸을 찢으셔서 우리로 그 찢겨진 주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게요, 주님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무너뜨리셔서 우리 안에 새로운 성전을 지어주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로 이루신 결과가 이거예요. 우리 자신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거하시는 새로운 성전으로 빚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성전을 정화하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제사는 하나님을 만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과 제사가 타락하자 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타락하고 무너졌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혹시요, 지금 살고 계시는 삶이 뭔가 고장나 있다는 것을 느끼시나요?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고쳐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울 것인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모든 것, 그것이 무슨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관계가 모든 것의 중심이며 열쇠라는 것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면 우리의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전된 나의 본분과 본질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성전을 무너뜨리시고 자기 육체로 성전을 다시 세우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십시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된 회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금 이 성전된 본분과 본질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